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여러분들에게 돈 버는 원칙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보려고요. 여러분들 돈 많이 벌고 싶죠? 돈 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뭐 돈이 많이 있어서 사업을 하면 뭐 어느 정도는 돈을 벌겠죠. 근데 대부분 그렇다 그러면 돈 많고 그런 사람들은 다 성공해야 되고 돈이 없고 그러면 다 실패를 해야 되는데, 돈을 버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들의 음, 차이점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요. 돈은 어떻게 벌어야 될까요? 자, 가장 쉬우, 쉬-, 쉬운 방법은 음, 그 해당 일을 최소 한 삼 년 정도는 그 밑에서 배워야 돼요. 예를 들어 어, 내가 횟집을 하고 싶다 그러면 뭐 수산시장이나 이런 데 어, 일을 시작하는 것부터 뭐 수레를 끄는 것부터 물건 떼는 방법, 거래처를 만드는 방법, 거래처의 단가를 생각하고 내가 판매 마진을 생각하는 거를 자연스럽게 습득할 방법은 그 해당 직장에서 일을 하, 배우는 거다. 어, 한 삼 년 정도 열심히 일하고 그다음에, 어, 돈을 좀 모아서 어, 나는 사업을 무조건 남자는 해야 된다고, 남자나 여자나 어, 그 일을 배우는 사람들은 사업에 도전해야 된다 나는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고, 어, 물론 뭐 자기가 꿈이 있고 희망이 있어 뭐 연구원이라든지 뭐 어떤 공무원이라든지 이런 일을 하게 되면 거기에 속해서 뭐 최선을 다해서 일하면 되지만, 돈을 벌고 싶으면 사업을 해야 돼요. 자영업을 하든 사업을 하든. 이제 대부분의 이제 자영업자나 사업하는 사람들은 어, 실패도 하고 많이 힘든 부분들이 많이 있죠. 뭐 경제, 경기에 따라서도 움직이고 또 뭐 천재지변 같은, 예를 들어 무슨 뭐 갑자기 날이 더워져서 물고기가 폐사하면은 회를 뜰 수가 없겠죠. 고기가 없으니까 싱싱해지지가 않기 때문에. 뭐 그런 파동, 예를 들어 뭐 닭집을 하는데 조류 독감이 생겨서 그런 거, 뭐 돼지고기를 집을 하는데 돼지열병이 생겨서 엉망이 되고, 그럼 뭐 천재지변이 아닌 이상은 대부분 이제 그저 고만고만하게 이제 사업을 하겠죠. 근데 음 돈을 버는 원칙은 아까 말했듯이 그 일에 최소 전문가가 돼야 돼요. 전문가가 되려면 같은 직종에 삼 년 이상은 일을 해야 된다. 근데 되게 그 돈 버는 방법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. 해당 직, 그 직종에 삼 년 있고 돈을 모아서 사업을 해서 좋은 자리에서 좋은 입지에서 사업을 하게 되면 뭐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성공하지 않을까 싶은데, 성공하는 것보다 실패하는 사람들이 제가 봤을 땐 더 많은 이유가 너무 모르고 뛰어드는 사람들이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노력과 뭐 성실함은 무조건 기본이, 그건 기본이고 사업의 기본이고, 어, 그러니까 노력을 안 한, 노력보다는 그 앞날에 대한 예측을, 앞날에 대한 예측을 안, 못한다. 결국에는 음, 안일함과 나중에는 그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 자리에 안주하게 되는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실패하게 되고, 또 자기 일에 대한 회의를, 그리고 자기 일이 그건 아닌 거야. 내가 봤을 때는 실패한 사람들은 자기 적성에 안 맞는 거고, 그 일에 어떤 돈의 의미를 두는 게 아니고 자기의 그 편안함과 그런 거랑 이제 부합되지 않기 때문에 그 일을 접게 되고 포기하게 되는 거죠. 근데 어, 여러분들은 돈을 벌 목적이면 아저씨가 얘기한 대로 그 해당 직장, 직종에 뛰어들어야 돼요. 첫 번째 도전이 되겠고, 도전을 하면 그 일을 열-, 누구보다도 열심히 그 가운데, 그래야지, 그래야지 사람, 어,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이 자영업이나 모든 일들이 사람이랑 하는 거예요. 손님이랑 하는 게 아니고, 물론 손님도 사람이 되겠지만 거래처를 뚫고 이런 거는 전부 다 사람, 사람과 만남으로, 어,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사람에 대한 기본적으로 존중이 있어야 되고 예의가 있어야 되는, 그러니까 사회 사는, 세상 사는 게 다 똑같지만 어디나 그런 부분은 무조건 똑같아요. 성실해야 되는 건 기본이고 노력하는 것도 기본이고, 그리고 사람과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관계를 굉장히 잘 맺어, 맺어야 되는 부분이 또 필요하고, 관계를 또 맺으려면 내가 어느 정도 어 지적인 면도 있어야 되고, 또 사람들한테 내 매력을 어필할 수 있어야 사람들이 나를 이해, 인정해주고 또한 대우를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결국은 공부를 해야 되는 거고, 공부는 어, 내 지적인 소양을 갖추기 위한 하나의 어, 도구가 될 뿐이지 이게 전부가 될 수는 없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공부를 많이 하고 또 유학도 많이 가, 열심히 해서 유학도 가고 그러면서 인적 네트워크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결국에는 공부를 통해서 나의 미래를 어, 만드는 도구가 결국엔 공부가 되는 거기 때문에 공부를 소홀히 하면 안 된다는 거죠. 근데 공부라는 게 뭐 국영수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, 제가 봤을 때는 음, 기본적인 몇 가지, 해외에 나가서 언어 정도는 영어로 대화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책을 많이 읽어서 간접 체험을 많이 해서 음, 지적인 소양도 많이 갖추게 되면 굉장히 유리한 삶을 살 수 있어요. 사업을 하든 뭐 무슨 일을 하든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음, 돈을 벌기 위해서는 그 일을 배워, 배워야 되고, 그 일에 어느 정도 전문가가 돼야 되고, 전문가가 된 이후에는 내 사업을 펼치기 위해서는 인적 네트워크가 필요하고, 인적 네트워크를 만들기 위해서는 내가 소양을 갖춰야 되고, 소양을 갖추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공부가 되어야 되고, 그 공부 중에 한두 가지는 영어와 그다음에 어, 책을 읽어서 내 소양을 많이 어, 함양해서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는 게 어, 돈을 벌 수 있는 기본 자세라고 생각하고, 어, 그렇게 하면 돈을 벌 수가 있어요. 저도 그렇게 해서 돈을 벌고 있고, 좋은 관계로 거래처들과 어, 많이 늘려나가고 있고, 어느 정도 안정된 어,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. 제 경험에 비추어 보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, 낙심하지 말고 돈은 언제든 벌 수 있다. 제 결론은 이겁니다. 감사합니다.